천구백구십 년대 한지붕 세가족에서 순돌이 역으로 사랑받은 아역 스타 출신 배우 겸 가수 이건주, 사십삼, 가 신내림을 받고 무속인이 됐다. 이건주는 지난 이일 경기도 하남에 있는 한 굿당에서 신아버지 강남도원 선생으로부터 내림굿을 받고 무속인으로 새 인생을 시작하게 됐다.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신들린 연애에 출연해 화제를 모은 은행원 출신 무당 함수현과 신남매가 됐다. 이건주는 육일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와 통화에서 오래전부터 신을 왜 안 받고 있냐는 얘기를 들어왔지만 이를 무시하고 버텼는데 결국 신병이 마음의 병으로 왔다. 고 말했다. 작년부터 심각하고 무서운 우울증을 앓았어요. 창문만 보면 뛰어내리고 싶고 제 마음이 통제가 안 되었어요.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었는데 물어보니 넌 진작 죽었어야 할 팔자라고 하더라고요. 그 시기 이상하게 일도 딱 끊기고 가족들의 반대가 컸지만 결국 운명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. 가족들은 오래전부터 이건주에게 심상치 않은 기운을 느꼈지만 애써 모르는 척했다. 무당이 되는 것만은 강하게 만류해왔다. 특히 부모의 이혼으로 여섯 살 때부터 애지중지 자신을 키워준 고모의 반대는 더욱 컸다. 이건주는 저를 키워주신 고모 역시 신내림을 받아야 할 운명이었지만 순돌이 역으로 활동하는 조카를 생각해 이를 거부하고 평생 살아왔다. 며 그게 나한테 온 것 같다며 많이 우셨다. 고 전했다. 사실 우리 집안이 무당 집안이었어요. 증조 할머니가 무당이셨고 할아버지는 절도 짓고 굿도 하셨죠. 하지만 저는 점도 보러 다니지 않았고 불교 신자예요. 가끔씩 절에 가고 기도하는 게 전부였는데 선생님들이 얘는 지금 머리 끝까지 찼다. 안 받으면 큰일 난다고. 운명을 받아들이고 나니 한결 마음이 편안해졌어요. 내림굿을 하던 날 작두를 타고 부채와 방울을 흔들던 그의 모습에 모두 수긍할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. 이날 이건주는 현장을 찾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. 거기 있던 사람들의 개인사를 다 마쳤고 나도 모르게 무수한 말들이 신들린 듯 튀어나왔다. 모두들 인정해주셨다. 고 후일담을 전했다. 이천이십 년 방송된 엠비엔 트로트 오디션 보이스트롯에서 놀라운 실력을 보여주며 트롯 순돌이란 애칭을 얻은 트로트 기대주였다. 신곡 작업 근황을 전하기도 했었다. 연예 활동 역시 계속하고 싶다는 바람을 내비쳤다.
요즘엔 무당에 대해 큰 거부감이 있는 시대가 아니잖아요. 삼성동에 신당을 차리고 새 인생을 살게 됐지만 저에게 주어진 두 가지 인생을 묵묵히 걸어나가고 싶은 마음입니다.